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자, 제가 업계 최초로 준비된 중고차를 다 만들고 나서 항상 같은 자리, 바로 요 자리에서 사진을 찍죠. 요 자리에서 영상을 찍고 제가 항상 이렇게 들어와서 고객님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리프트 띄어서 하부를 보여주는 거 아시죠? 그래서 평균 차 전반적인 영상은 10분에서 15분, 그리고 하부 영상을 5분을 찍어 드리는데요. 요거는 제가 세차장에서 올리거나 저희 매장에서 그냥 겉에만 찍었을 경우 고객님 당연히 신뢰와 믿음으로 판매하지만, 그래도 전기차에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모터, 그리고 하부 배터리입니다. 앞쪽에 엔진이 없는 차량이기에 하부 쪽에 정말 중요한 배터리하고 모터를 보셔야 합니다. 왜냐? 불날 수도 있고요, AS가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터리 팩을 항상 중요시 생각하는데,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배터리 팩을 꼭 확인하십시오. 작년 가을쯤에 배터리 팩을 확인을 안 하시고 구매하신, 수원에서 구매하신 고객님께서 배터리 팩이 문제가 돼서 AS가 불가됐을 때 법적으로 싸웠던 영상을 찾아보시면 뉴스에 나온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터리 팩을 항상 중요시 생각하시고 모터 쪽을 보십시오. 그래서 고객님께 이렇게 시운전하고 하부를 보여준다는 영상이고요. 역시나 undercoating 보세요. 풀 방청 방음 다 해놨죠. 오늘 undercoating한 영상을 6개를 업로드 했는데요. 이렇게 항상 준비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역시 휠 타이어도 신품으로 아주 반질반질하게 전기차 전용으로 마지스9 솔루스 91 제일 고급 타이어지요. 제일 상위 등급입니다. 이렇게 교체해놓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시간에 상관없이 주말에 상관없이 차량을 시운전까지 그리고 하부까지 보여주는 딜러입니다. 항상 중고차를 진심으로 판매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